자, 트랭크스 편 스토리 한번 처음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이한 역사로 나아간 다른 세계에서 오공 일행의 세계로 찾아온 청년 부르마와 베지터의 아들. 네, 트랭크스가 있는 세계에 갑자기 인류 멸종이 목적인 의문의 적이 나타난다. 여기 셀부터 시작인가? 한번 해보죠.
俺が平和を守るんだ。
미래 트랭크스 편. 트랭크스는 자신이 싸우는 것에 대한 의문을 품지만 베지터와 함께 수행을 시작한다. 트랭크스가 있는 미래 세계의 별안간. 뭐야, 오공 블랙부터 시작이네? 지구인을 전멸시키려는 오공 블랙이 나타난다. 오, 셀 패스하는 거야? 많은 동료와 어머니인 부르마를 잃은 트랭크스는 타임머신으로 현대 세계로 이동하여 오공 일행에게 도움을 구한다. 트랭크스의 이야기를 들은 오공 일행은 오공 블랙의 정체를 찾아 나선다. 그 정체의 후보로 오른 제10우주의 계왕인 자마스와 만나지만 그가 오공 블랙과 관계가 있다는 확신은 얻지 못한다. 한편 트랭크스는 오공이 파괴신과도 싸웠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이 이상 싸우는 것에 의미가 있는지 의문을 품는다. 하지만 그런 트랭크스를 보고 무슨 낌새를 느꼈는지 아버지인 베지터가 말을 건다.
面を貸せ、稽古をつけてやる。
<clears throat> 이제 본인이 너무 약하다고 생각해가지고
父さんと稽古するのはあの時以来。
아이 아이
昔のことなどいちいち覚えていられるか。
父さん、 俺は忘れていませんよ。
저리 가입
精神と時の部屋で父さんと過ごした一年を。
저리 가입 가입.
みんなの力を貸してくれ。さあ父さん、遠慮はいりません。スーパーサイヤ人3で来てください。何がおかしいんです？
<laughs> 이런 젠장. 뭐야? 오,
その姿は。
スーパーサイヤ人。
사이야인 3가 아니라 블루로 변했네.
父さんと悟空さんはこの青い気、人を超えた神の気をま とうことで破壊神と渡り合ってきたんだ。
이런 젠장.
父さんはまだ全力を見せていない。俺との力の差は歴然だ。スーパーサイヤ人ブルーが父さんと悟空さんがいればブラックは倒せる。俺が強くなる必要なんてなかったんだ。
뭐야, 그냥 시간 끌면 되는 거였잖아. 응. 뭐 하긴 뭐 트랭크스가 <laughs> 어이 뭐야.
バカ野郎！
<laughs> 갑자기 호통을 쳐버리네. 초사이언 블루 베지터를 이길 리기는 없으니까.
트랭크스도 여기서 보니까 머리가 파랗긴 하네.
何を笑っていやがる。ブラックを倒す、それが貴様のゴールなのか。その先を見ろ。まだ見ぬ敵を、宇宙最強を。お前が誇り高きサイヤ人の血を引く者ならば、俺の息子ならば、誰にも負けることは許さん。
俺、超えてみせます。ブラックも父さんも。
베지터가 <laughs> 그 오공보다 훨씬 좀 뭐랄까 아버지 역할을 잘해. <laughs> 그래 보여도 할 거 다 하거든. 아버지의 격려를 받은 트랭크스는 다시금 오공 블랙을 제 힘으로 쓰러뜨릴 각오를 굳힌다. 그리고 부르마가 준비한 타임머신을 이용해 오공 베지터와 함께 미래 세계로 돌아간다. 그러자 오공 블랙은 초사이어인 로제라는 새로운 변신을 터득해 초사이어인 블루인 베지터를 쓰러뜨릴 정도의 힘을 얻은 상태였다. 게다가 자마스가 나타나 트랭크스 일행을 말살하려고 한다는 것, 그리고 불사신의 몸을 손에 넣었다는 사실도 알게 된다. 자마스 일행의 빈틈을 노려 현대로 돌아온 트랭크스 일행은 비루스의 협력으로 현대에 있는 자마스를 파괴한다. 자마스의 소멸은 시공에도 간섭한다. 비루스의 그 말을 확인하기 위해 트랭크스 일행은 미래로 돌아갔으나 자마스와 오공 블랙은 여전히 건재했으며 전투를 시도한 오공은 패배하고 만다.
次はお前たちの番だ。
じっくり始末してやる。
トランクス。
ブラックは俺がやります。
なんだと。貴様には無理だ。
やってみせます。たとえ差し違えてでも。
자, 오공 블랙 이번엔 로제.
トランクス、お前は罪人だ。罪人？お前は心臓の病で死ぬはずだった孫悟空を救ったな。奴が歴史通り死んでいれば、俺はこの肉体 を求めることもなかった。
자식이 잡기를.
だが、お前のために歴史が狂う、歪ん でしまう。
아이, 아, 한 번 더 쳐야 되는데 까비. 아하.
この世界を作ったのはお前なのだ、トランクス。
<clears throat>
うん。
이 자식.
うん。
그래, 좀 날라가라 좀.
諦めろ。
子供のとちで
좋아, 좋아, 좋아.
この事態はトラン
바뀌었다, 에로.
お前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 쟤 반격.
たち人間 のタイムマシンなどというおごりが 招いたものに他ならない。
와, 미친.
トランクス、お前の愚かな選択が 私の正義に火をつけ、人間ゼ ロ計 画へと走らせた。
아유, 진짜. <laughs> 진짜 돌 같네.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유, 좀 가라 좀. 와, 갔다가 다시 돌아와.
よって地球 人、お前が殺したも同然。
俺はみんなを助けたかっただけだ。
弱いな。
아이 진짜. 좀 날라가 있어라. 야, 겁나 많이 맞았네.
甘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져봤다.
終わりだ。父さん、父さんは悟空さんを連れて過去へ。そして奴らを倒す方法を突き止めてください。
バカ野郎、お前一人置いて帰れるか。
未来を守るにゃそれしかねえ。
かかる。
皆さん、
貴様らの相手はこの俺だ。
야, 둘 다 피가 별로 없어.
ファイナルラッシュ。
孫悟空たちを逃がしてしまったか。
된 거 아니야? 피가 좁쌀만큼 남았네. 트랭크스는 오공 일행이 도망갈 시간을 끌었지만 자마스 일당의 공격으로 궁지에 몰리고 마는데 간발의 차이로 미래 세계의 동료들에게 구출된다. 다시 자마스 일당과 싸우는 트랭크스였으나 불사신인 자마스를 쓰러뜨리지 못해 고전하고 있었다. 그때 오공 일행이 타임머신을 사용해 미래로 찾아오고 트랭크스는 부르마를 통해 상대를 봉인할 수 있는 마봉파를 배운다. 가까스로 마봉파를 습득한 트랭크스는 그 기술을 사용해 자마스를 봉인하려 했지만 오공이 정작 중요한 부적을 거북선인에게 받는 것을 깜빡해 봉인하지 못하고 <laughs> 마봉파는 실패로 끝난다.
합체.
共に正義を。
합체 자마스.
創生の始まりだ。
트랭크스의 마봉파를 보고 위협을 감지한 자마스 일당은 포타라로 합체한다. 오공과 베지터는 합체한 자마스의 압도적인 힘 앞에 패배하고 만다.
父さん、悟空さん、
まだ死にたいやつがいたか。
トランクス。
父さん、ザマス、貴様だけは許さん。
자, 자마스, 합체 자마스.
俺が
자, 체력을 깎는다니.
相手だ。ザマス。
罪人が永遠に自らの過ちに気づかぬ愚かな生命体が。
<clears throat>
ファイナルフラッシュ。
聖なる激鱗、これが神の怒り。聖なる激鱗、これが神の怒り。
아, 좀 다 모으자, 야.
みんなの力。
聖なる激鱗、これが神の怒り。弱いな。
俺の敵ではないな。
오케이, 오케이.
ファイナル。
이건 못 피한다.
俺は諦めない。
Good, good.
新しい世界を作るのはお前じゃない。俺たち人間だ。
その傲慢が過ちなのだ。
닌겐다.
わからぬか。雑魚が。
아.
面白い。余興にするにはもったいない。神の手で殺されるなど光栄なこ とだな。
안 돼, 이거 피해야 돼. 이런, 이런, 이런.
新たな時代の息吹をこの星に宿せ。
이거 엄청 아픈 건데, 이거.
絶対の雷。
そこにいたのか。終わりだ。
피가 내가 확실히 별로 없구나. 잠깐만, 시간을 그냥 끄는 거지, 이거.
みんなの力を貸してくれ。
聖なる激鱗、これが神の怒り。
아하.
非 力な人間が滅びを甘んじて受け入れる、そのしぶとさだけを褒めてやる。
잡으면 안 되나, 그냥? 잡으면 안 되나?
다 봤는데? <laughs> 뭐야? 잡아버렸다. <laughs> 이거 2푼가?
俺の力よ。
<laughs>
この世界の人間の盾になる。みんなの願いをこの一撃に込める。ギャリック
아, 그래요? 이거 원작도 이래요?
砲。
<clears throat> 아, 그런가요?
お前の負けだ。
야, 근데 트랭크스가 합체 자마스를 1대1로
俺は諦めない。絶対に。
その通りだ、トランクス。
父さん。
응?
ザマス、サイヤ人、人間の底力を侮るなよ。
인간. 베지터 입에서 인간이란 말이 나오다니.
ギャリックホー。
뭐야 이거, 부자 갤릭보다.
人間がいくら集まろうとも我が光には勝てぬ。
トランクス、力を出し切れ。
はい。これが人間の力だ。
헐.
小尺な人間どもめ、消えろ。
아, 뭐야, 또 싸우는 건가? 트랭크스와 베지터 그리고 오공의 공격으로 합체한 자마스의 몸이 붕괴되기 시작한다. 불사신이 아닌 오공 블랙의 몸이 불순물이 되어 완전한 재생 능력을 잃어버린 자마스.
見せてやるよ。
원작인 것 같다. 베지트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오공은 그 틈을 노리고 오공 일행을 찾아온 계왕신의 포타라를 빌려 베지터와 합체해 베지트로 변신하여 자마스의 힘을 초월한다. 그러나 힘을 소진하여 합체를 유지하지 못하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만다.
변신이 풀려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오공과 베지터, 그 위기에서 구해준 것은 트랭크스였다. 미래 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받아들인 트랭크스는 자마스와 벌이는 최종 결전에 임한다. 자마스하고 마지막으로 싸우겠나 보네요. 싸워야 되나 보네.
また貴様か、トランクス。我は不死身だ。さあ、次は誰に助けを求める？過去か未来か。そうやって神の正義に背き続けるのか。貴様ら人間はその弱さゆえ
俺は自分の弱さを恥も悔いもしない。俺はみんなを助けるために戦い、みんなに助けられて生き延びてきた。それが俺だ。助け合って生きる。それが俺たち人間だ。
인겐다. 자, 닌겐의 힘을 보여주자. 아, 이게 최종 전투인 것 같은데?
に。人間風情がいつまで神 に
아이, 저리 가라 임마.
俺は絶対に貴様には
아직 그 기가 안 찼기 때문에 평타를 좀 써야 된다. 날려보내고, 이 보내놓고 기 모아. 어딜 공격하냐? 날려보내. <clears throat> 아, 안 날라가? 날려보내고 기 모아. 호전적이네. 거리를 안 준다. 오케이. 이런, 이런, 이런. 야래, 야래. 오히려 좋아. 아, 좀 거리 좀 벌리자. 아, 좀 가라 임마. 응? 좀 기 좀 모으고 싸우게. 됐다. 다시 와, 다시 와 임마. 아까랑 다를걸? 스파킹은 무적이요 정이다.
ファイナルフラッシュ。
아, 면상궁인데 안 통했다.
世界を汚す不届き者が。
後ろだ。
弱いな。
아, 이 자식.
甘い。
後ろだ。
世界を汚す不届き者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끝났다.
終わりだ。
나이스, 끝.
人間が神に勝てるはずが。
응? 타피온? 타피온. <clears throat> 저걸 주네.
なんだ。
이게 막 그거죠.
これはこの星に生きるみんなの 気の光だ。
그 원기 그 옷 같은 거. 갱키, 뭐 겐키 소드?
みんなの力を俺に貸してくれ。
人間の力がいくら集まろうと神にかなうものか。
行くぞみんな、ザマスを倒す。
人間
神も人間もない。自分以外を信じないお前に俺は負けない。
なんだこの力は。たくさんの気が混ざり合い、我をえぐら
아이고, 넘겨버렸다.
こんな。
가끔씩 자막이 막 씹힐 때가 있더라고. 트랭크스의 공격으로 자마스는 빛이 되어 사라졌다. 어? 뭐야? 어? 트랭크스 공격으로 자마스가 사라졌다? 자마스는 완전히 소멸되지 않았고 자마스의 기마이 남아 우주가 자마스에게 지배되려고 한다.
그때 오공이 기지를 발휘해 전황님을 불렀고 전황님 힘으로 자마스는 우주와 함께 그 존재가 사라진다. 이거 전황 딸깍 엔딩인데. 그 후 현대로 돌아온 트랭크스 일행은 동료들에게 결과를 보고한다. 우이스의 조언을 얻은 트랭크스는 타임머신을 이용해 자신들의 조금 더 과거 세계로 돌아가게 되는데,
せっかくならもう少しここにいたらどう？
브루마도 나이가 좀 들었어 더.
何を言うブルマ。
だって寂しいじゃない。それにベジータ、あんただってトランクスとまだ修行したいんじゃないの？
母さん、父さん、気持ちは嬉しい。それに父さんと修行をすればきっともっと強くなれる。
아이? 뭐야 이거? <laughs> 여기 또 선택지가 있네. 원래 우리 세계로 돌아간다. 더 강해지고 싶다. 이게 원래 2프인가 보다. 원래 우리 세계로 돌아간다가 그 원래 원작 내용이고 요거 2프 같은데요. 일단은 원작대로 갑시다. 2프는 따로 할 거니까. 예, 저게 2프네. 저기가. 원래 본인의 세계로 돌아가기로 정한 트랭크스. 이 세계의 동료들에게 배웅받으며 동료들이 살아있는 시대로 돌아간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트랭크스 정사 엔딩이네요. 짧다. 트랭크스 스토리. 나는 자신 말고는 믿지 않는 내게 지지 않아. 트랭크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트랭크스 편, 예, 정사 끝이고, 여기서, 정사 스토리는 끝입니다.